엄마 인생
넷플릭스 폭싹 속았수다.
우리가 돼서 얼마나 많은.
발표하겠습니다. 제육십일 회 백상예술대상 방송부문 드라마 작품상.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축하드립니다. 폭싹 속았수다.
넷플릭스 폭싹 속았수다는 가족 간의 사랑과 성장을 담은 작품으로 시대를 관통하는 이야기와 따뜻한 영상미, 그리고 배우들의 열연을 통해 시청자들의 눈물을 자아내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폭싹 속았수다를 함께 제작한 바람픽처스의 박호식이라고 합니다. 최고라는 찬사로도 부족하고 어, 너무나 반칙 같았던 작가, 감독, 배우, 스태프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그리고 너무나 많은 분들의 응원과 애정을 받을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올해 대학에 간 딸, 그리고 우리 가족, 더 나아가 세상의 모든 아까운 당신들, 삶이 매번 봄일 수는 없겠지만 그럴수록 쫄아붙지 마시고 더 푸지게 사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 요즘같이 이렇게 좀 혐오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좀 미워하지 말고 같이 좀 잘 살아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다. 이 드라마를 보고 이런 생각으로 어, 만들었는데 어, 그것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그 모든 어, 정말 원대한 포부를 갖고 시작한 프로젝트의 어, 가장 처음 어, 설계도를 정성껏 그려주신 어, 임상춘 작가님, 그리고 그 작가님의 뜻에 따라 정말 열심히 현장에서 어, 저와 함께 드라마를 만들어주신 우리 배우분들, 스태프 여러분들, 어, 그리고 모든 것을 가장 그 퀄리티, 품질을 최고로 어, 높이는 것에 어, 모든 어, 지원과 응원을 아끼지 않아주신 어, 팬엔터테인먼트 박상현 대표님, 어, 홍수환, 전수정 제작총괄, 어, 우리 바람픽처스 박호식 대표, 박지은, 강현지 기획 피디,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좋은 채널에서 방송을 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신 넷플릭스 김민영, 강동환 대표님, 어, 배종병 이사님, 문한나 피디님, 어, 제가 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아까 엔딩 크레딧에 올라가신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모든 연기자분들께 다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 오늘 특별히 정말 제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책임, 책임을, 어, 책임자급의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따로 호명을 하면서 어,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이 드라마는 이분들이 없었다면 어, 이렇게 존재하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어, 류성희 최지혜 미술감독님, 박진아 분장 미용실장님, 장정우 소품실장님, 최윤만 김동수 촬영감독님, 김희태 조명감독님, 김현철 그립실장님, 강혜성 조창호 로케이션 매니저님, 김영중 동식이사님, 신현석 의상실장님, 박성일 음악감독님, 김신호 편집기사님, 김일광 컬러리스트님, 송용구 브이에프엑스 슈퍼바이저님, 그 다음에 정치인 최길 캐스팅 디렉터, 그 다음에 김경은, 우명인, 황인성 조감독, 그리고 드라마 릴리즈를 앞두고 드라마를 못 보시고 유명을 달리하신 어, 정말 에메랄드 같은 보석 같은 연기를 보여주신 우리의 프라이드 강명주 배우님, 그리고 드론 시-, 어, 김영환 드론 실장님, 어, 그분들을 기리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도 이, 이걸 <laughs> 말씀을 안 드려갖고 어, 저에게는 관식이이자 애순이이자 학씨이자 양산보인 저희 아버지, 저희 어머니, 장모님, 그리고 제 인생 베프, 제 처 최선화 씨, 그리고 금명이 같은, 아니 은명이 같은 첫째, 금명이 같은 둘째, 어, 모두 감사드립니다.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